안녕하세요. 신나는하우스 영자입니다. 오늘은 굉장히 귀한 매물을 소개해드리러 나와 있는데요. 춘의역 도보 7분 거리에 위치한 7호선 강남으로 연결되는 7호선 아시죠? 3룸 왕테라스를 소개해드리러 나와 있는데요. 보통 테라스가 2층에 요즘 많잖아요. 굉장히 높은 중층에 마련된 엑기스 매물입니다. 여기는 총 1개동 20세대 주차 100% 가능한 현장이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7호선 춘의역이 도보 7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초역세권이고요. 대로변에 있기 때문에 안심되는 위치에 또 있는 현장입니다. 그리고 부천 중앙초등학교가 도보 무려 1분 거리에 있고요. 심원중 원미고등학교가 도보 10분 거리에 초중고가 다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롯데백화점이 차량으로 5분 거리에 있고요. 부천 원미종합시장이 걸어서 10분 정도 있기 때문에 주변 인프라, 생활 인프라도 굉장히 잘 갖춰져 있는 현장이에요. 일단은 이렇게 좀 높은 층에 저렴하게 잘 나온 테라스가 많이 없잖아요. 내부 보시면 굉장히 깜짝 놀라실 것 같아요. 소개 한번 해드리러 가볼게요. 자, 이곳은 전실이고요. 전실은 아담하지만 수납장은 굉장히 잘 되어 있는 전실입니다. 허리선반이랑 띄엄 시공 잘 되어 있고요. 일괄소등 버튼 위치해 있습니다. 중문이 이제 앞으로도 열리고 뒤로도 열리는 약간 폴딩 도어로 되어 있어요. 모루유리로 되어 있어서 좀 예쁘지 않나요?
네, 예뻐요.
네, 들어오시죠. 이곳은 거실인데요. 지금 거실에 집중을 안 하고 제 뒤에 집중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그쵸?
맞아요.
왕테라스가 있는 거실이에요. 일단 거실 설명을 좀 드리면 바닥은 요즘 타일형 강마루 요걸로 좀 되어 있어요.
네.
유행하는 재질이거든요. 그리고 아트 월도 지금 필름지로 석고보드 필름으로 되어 있어서 이것도 유행 타지 않는 인테리어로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벽도 이쪽은 화이트 벽이기 때문에 굉장히 인테리어 깔끔하지 않나요?
어느 쪽에 놔도 될 것 같은데요?
한 10년이 지나도 유행 타지 않을 것 같은 그런 모던한 깔끔한 인테리어입니다.
TV를? 음, 맞아요.
바닥 재질 색감도 유행 안 타는 색감이에요. 그쵸?
맞아요.
천장도 지금 우물형 천장으로 되어 있고요. 굉장히 산뜻하고 깔끔해요. 라인 조명 보이시나요?
네.
라인 조명도 예쁘게 간접등까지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커튼 박스가 또 이거 예쁘더라고요. 기역자로 되어 있어서 위에 조명을 예쁘게 넣어놨네요.
네.
시스템 에어컨 옵션 들어가 있고요. 일단은 양쪽의 벽이 다 길기 때문에 대형 소파를 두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왕테라스가 있는데요. 한번 나가볼까요?
네.
자, 이곳은 거실과 연결된 왕테라스예요. 진짜 왕왕테라스죠.
아, 진짜 크네요.
테라스만 26평이에요.
어마어마한데 또 하나 장점은 요즘 테라스가 탑층 아니면은 2층이잖아요.
그렇죠.
2층은 저렴하지만 이제 세대 간섭이 있다는 점, 탑층은 비싸다는 단점이 있는데 여기는 중층에 있어요. 그래서 view도 보장이 되고요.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옆에 세대도 테라스로 되어 있는데 중간에 막아드릴 거고요.
네.
그리고 요거 좀 거슬리죠?
네.
환풍기가. 요거 환풍구 이제 안 되도록 조금 더 올려서 가려준다고 하니까요. 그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환풍구가 없다고 해도요, 이 정도만 테라스가 <laughs> 있는다고 해도 충분히 큰 테라스이기 때문에 저 같으면은 뭐 이게 약간 좀 울타리 같은 거 쳐서 꾸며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너무 예쁘네요, 테라스가. 자, 이곳은 주방인데요. 주방이 굉장히 실용적으로 잘 나왔어요.
음.
이게 아일랜드가 아니라 진짜 식탁입니다.
아, 그래요?
네, 안에 이제 이쪽 안에 이쪽 안에 다 무릎이 들어가기 때문에요.
네.
진짜 식탁으로 딱 이용할 수 있게 나왔어요. 조리 공간으로 사용하다가 식사할 땐 식탁으로 이용하다가 아래쪽은 다 수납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음.
그리고 위에 조명도 이제 식탁 등 요즘 그런 거 주렁주렁 이런 것보다는 깔끔한 레일 조명으로 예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더 깔끔하네요.
그쵸? 되게 예쁘네요, 이거.
네.
그리고 가스레인지 3구 옵션으로 들어가는데 요건 인덕션으로 교체 가능하고요. 주방도 굉장히 넓어요. 싱크볼도 요즘 유행하는 사각 싱크볼로 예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다 수납이에요. 수납 공간이 다 잘 되어 있기 때문에 활용성이 좋은 주방이고 냉장고장은 이렇게 양문형 하나, 단문형 하나 깔끔하게 넣을 수 있는 공간 마련.
네. 들어가는 있는 건가요, 원래?
아니요. <laughs> 분양가를 인하하는 바람에 옵션은 빠졌는데요. 뭐 계약하신다고 하면은 한번 부탁은 드려볼 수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메인 화장실이 진짜 좋아요.
엄청 크던데?
네, 엄청 큰 욕조가 있어요.
와.
보통 84형 아파트 타입의 메인 욕실에 욕조가 있잖아요.
네.
84 아파트 화장실보다 더 커요.
화장실 진짜 크게 빼놨네.
화장실 굉장히 넓은데 욕조가 있어서 아기가 있거나 강아지가 있는 가정에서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대형 강아지를 키우신다면 테라스도 이용하고 욕조도 이용하면 좋으실 것 같아요.
좋네요. 그 점은.
<laughs> 자, 이곳은 안방이고요. 안방도 구조가 굉장히 크고 잘 나왔습니다. 일단 공간만 봐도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고요. 이쪽에 베란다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 테라스와도 연결이 돼요.
아, 바로 이쪽으로 나갈 수도 있겠네요.
네, 이쪽에 수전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테라스 나갈 수 있고 이쪽에 대피 공간까지.
오, 대피 공간 크네.
대피 공간이 엄청 큰데 여기에 지금 수전이 또 있네요.
그러게.
뭔가 활용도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어,
이렇게 큰데 베란다가 두 개가 더 있어요.
더 있다고요?
대박이죠? 제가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다용도 공간 진짜 많네.
안방 소개가 아직 남아서요. 이쪽에 드레스룸 공간이랑 화장대 공간이 있습니다.
드레스룸은 어차피 방 하나를 옷방으로 꾸미실 거기 때문에 급하게 입는 옷들을 여기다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화장대 공간도 굉장히 좋아요. 제가 약간 서서 준비하는 스타일인데 여기 바의자나 서서 준비하는 사람은 딱 좋은 위치가 된 것 같아요.
음,
대신 이제 이게 높은 대신 수납 공간이 굉장히 더 위아래로 잘 나와 있습니다.
많아졌죠? 야, 안방 욕실도 진짜 크네요.
안방 욕실도 사이즈는 메인 욕실과 비슷해요. 샤워부스 안에 공간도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고요.
네.
수전도 무광 스텐으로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일단 이 벽체 자체의 타일이 굉장히 고급스럽지 않나요?
색감이 고급스럽습니다.
좀 비싸 보이는 집인 것 같습니다. 이쪽에 이제 수납 공간도 굉장히 거울장까지 마련이 잘 되어 있어요.
야, 이제 두 번째 방인가요?
네, 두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방이 두 개가 있는데요.
네.
이쪽 방 먼저 좀 보여드릴까요?
네. 와, 여기는 에어컨이 다 있나 봐요.
작은 방에도 에어컨이 있습니다. 자녀방으로 꾸미기에도 진짜 사이즈가 나쁘지 않습니다.
넉넉해요.
굉장히 작은 방이 세 번째 작은 방 사이즈가 여긴 없는 것 같아요. 두 번째 방 크기가 두 개가 있어가지고요. 사이즈가 너무 좋아요.
베란다가 진짜 많네.
여기가 베란다라서 세탁실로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네.
물건 넘기고 이런 거는 가능하겠어요.
맞아요.
이쪽에 세탁기를 넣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사이즈가 너무 좋아요, 베란다가.
야, 방마다
<laughs> 방마다 베란다가 다 붙어 있고요.
무슨 베란다가 있냐?
이쪽 방만 에어컨이 없네요. 그 말은 이 방을 옷방으로 사용하시면 되겠죠?
네.
그럼 여기가 세탁실인가요? <laughs> 정사각으로 나와 있어서 활용하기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거의 9자?
사이즈 좋습니다.
9자는 충분히 나옵니다.
이 철문이 있으면 소음이 차단이 잘 되기 때문에 여기에 수전이 들어가면 참 좋을 텐데 있네요.
네.
다행히도 있어서 여기에 세탁기 연결 가능하고요. 옷방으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에 또 실외기랑 보일러를 한쪽에 다 넣어서 또 철문을 해놨기 때문에 너무 좋은데요?
이중이네.
보통은 이렇게 주렁주렁 달려있는 경우가 많은데 그쵸?
그렇죠.
굉장히 구조가 잘 빠진 테라스가 있는 3룸입니다. 자, 오늘은 부천 7호선 춘의역 초역세권에 위치한 3룸 왕테라스 엑기스 매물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일단 위치가 너무너무 좋아요. 대로변에 위치했기 때문에 한번 보시면 바로 계약을 하지 않으실까 생각이 듭니다. 내부가 궁금하시거나 분양가 궁금하시면 저희 신나는 하우스로 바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저는 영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